아빠, 추석 제사상 차릴 때 뭐부터 올려?
기본은 밥, 술잔이 제일 위에 놓이는 거야. 신이 바로 앞에 두지.
그럼 생선이랑 고기는 어디에 놔?
규칙 있어. 생선은 동쪽, 고기는 서쪽. 또 생선은 머리는 동쪽, 꼬리는 서쪽으로 두는 게 맞아.
아, 방향까지 신경 써야 되는구나. 과일은?
과일은 홍동백서 라고 해서 빨간 건 동쪽, 흰 건 서쪽. 그리고 순서도 있어. 배추, 밤, 배, 밤. 이게 조율이시야.
오케이. 그럼 국이나 탕은 몇 개 준비해?
전통대로라면 소탕, 어탕, 배탕 해서 세 가지. 근데 요즘은 집 사정에 따라 한두 줄만 준비하기도 해.
전이나 나물은 어디에 놓아?
전은 고기랑 생선 아래쪽 줄에, 나물은 그 밑줄. 보통 시금치, 고사리, 도라지 같은 나물 세 가지 정도.
마지막 줄은 뭐야?
거긴 과일, 송편, 탕과 같은 형식으로 올려. 추석이니까 송편은 꼭 있어야 하고.
차리고 나서는 어떻게 해?
절차도 있어. 처음에 향 피우고 술 올리는 걸 강신이라고 해. 그 다음에 큰아들부터 술 올리고 밥 뚜껑 열어서 조상님 드시라고 권하지. 숭늉도 올리고 마지막에 절하고 마무리하는 게 사신이야.
생각보다 복잡하네. 요즘도 다 이렇게 해?
요즘은 간단히 하는 집 많아. 밥, 국, 탕 하나, 전, 나물, 생선, 과일, 송편 정도만 올려도 돼. 전통을 지키는 마음이 중요한 거지.